이 목사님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 가지고 우리 교회만 키우려고 하는데 나는 여기서 훈련을 받아서 진짜 옆에 있는 안 되는 교회들 진짜 도와주고 싶다. 그런 목사님도 진짜 도와주고 싶다. 그게 선교인 거잖아. 그래서 내가 기록을 했어. 그래서 하나님이 기록을 하라 해서 기록을 하는데, 자, 목사님은 기록하지 마. 누구 말 들어야 돼? 하나님 말 들어야 돼? 목사님 말 들어야 돼? 그치. 하나님 말 들어야지. 그래서 나는 계속 기록을 했다고. 목사님이 하지 마라 해도 나는 했다고. 왜냐면 이 기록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. 근데 마침 훈련을 내가 5년 4개월 받았는데 이 5년 4개월 다 끝나는 그 시간표에 교단 안에서 뭐가 나냐면 전도자료 공모전. 전도자료 공모전. 내가 뭘 준비를 하고 있었냐면 바울이 했던 그 팀사역 전도. 10차 동안 했잖아. 5년 동안 했잖아. 그걸 기록을